지랄하고 자빠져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찍어라 찍어 씨발.
지금 찍고 있어.
야. 쟤 밥 안 먹었어요? 찍지 마, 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절바지 입고 성당에 온 출출입니다. 진짜?
됐어.
선생님이 주셨잖아요. 아, 뜨거.
라이터 어디 갔을까? 나 라이터 없는데.
라이터를 굉장히 잘 키시네요.
시끄러! TDI의 번승을 빕니다. 꺼졌어. <laughs>
묻고 더블로 가.
나 오늘 생일인데 성당에 안 해.
계속 안 했다고.
내 거 소원초가 자꾸 꺼져요.
나만 없어, 스파게티.
성당 점검하고.